오늘은 제품 두 개를 소개합니다. 먼저 한경희 AI 에어쿨러 냉풍기입니다.
더위에 에어컨만 믿고 있다면 전기요금 폭탄 맞기 딱 좋아요. 이제는 전기세 절약 가능한 한경희 AI 에어쿨러 냉풍기로 바꿔보세요. 위, 아래 이중 냉각 시스템으로 빠른 시원함. AI 인공지능 모드로 온도에 맞춰 바람 세기를 자동 조절. 대용량 물통으로 오래도록 시원하게. 3면 냉각 필터로 냉각 속도 3배, 청정 바람까지. 부드럽고 조용한 저소음 설계 덕분에 밤에도 숙면을 방해하지 않아요. 리모컨까지 있어 소파에 앉아 원격 조작도 오케이. 에어컨은 부담스럽고 선풍기는 부족할 때 한경희 AI 냉풍기 하나면 여름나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올여름 합리적으로 시원해지고 싶다면 지금이 기회예요.
다음은 닌자 크리미 아이스크림 메이커입니다.
올여름 아이스크림 사러 나가지 마세요. 닌자 크리미 아이스크림 메이커 하나면 나만의 아이스크림을 집에서 손쉽게 재료만 넣고 냉동실에 24시간 얼린 뒤 버튼 하나만 눌러보세요. 달콤한 디저트는 기본, 저당, 저탄수화물, 채식주의, 유제품 프리까지 내 취향에 맞춰 건강한 디저트를 만들 수 있어요. 크리미하이 기술로 얼린 재료를 부드럽고 크리미하게 만들어 마치 카페에서 먹는 듯한 고급 식감을 그대로 즐길 수 있죠. 세척도 걱정 끝! 식기세척기 사용 가능한 부품 덕분에 간단히 헹구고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여름 디저트 고민? 이제 닌자 크리미로 끝내세요. 당신의 주방이 매일 새로운 디저트 카페가 됩니다.